FM 3대 명마, FM 17인가요? 18부터 하신 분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FM 매치 엔진상 달리기 빠른 게 그냥 최고거든요. 이 달리기 빠른 선수들이 경기장 안에서 말처럼 뛰어다니면서 상대 수비를 다 뚫는다고 해서 경주마라고 부르는데, 그 중에서도 으뜸이다 해서 3대 명마로 뽑혔던 선수가 바로 젤송마라고 불린 젤송 마르틴스, 그리고 브루마, 진짜 이름이 브루마죠? 그리고 녹토마라고 해서 데반그린, 이 세 선수가 있었는데요. 이 중에서 데반그린은 달리기는 정말 빠르지만 능력치와 몸값을 봤을 땐 하부리그용이었거든요. 그래서 나중엔 데반그린 대신 아다마 트라오레 넣어서 3대 명마라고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새로 발매된 FM21에서 기존 3대 명마가 3년 정도가 지난 지금 능력치가 어떻게 변했을지, 그리고 새로 FM21 명마의 자리를 차지할 선수들이 누구일지 보여드릴게요. 그럼
쭈구리네TV.
먼저 FM 3대 명마 하면 바로 떠오르는 젤송마 한번 보겠습니다. 3대 명마라서 이적한 건 아니겠지만 17, 18 시즌 끝나고 AT 마드리드로 바로 영입됐는데요. 이 시즌에 잘 못했는지 바로 모나코에 임대 가서 완전 이적한 모습인데, 여전히 가속도, 주력, 민첩성 정말 좋고요. 개인기랑 드리블, 그리고 천재성 정말 좋기 때문에 빠른 속도와 천재성을 이용해서 상대 수비를 제치는 장면은 여전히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다만 FM18과 비교해서 어필이 높아진 것 같진 않은데, 그동안 나이를 먹어서 벌써 25세가 돼가지고 더 이상 크게 성장은 하지 못할 것 같은 3년 전과 비교해서는 좀 아쉬워진 느낌이고요. 그래도 여전히 당장 주전으로도 쓸만할 것 같습니다. 몸값이 300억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명마 브루마 한번 볼게요. 브루마 아인트호벤에서 올림피아코스로 임대 중이라고 하는데, 라이프치히에서 아인트호벤으로 이적했다가 바로 한 시즌 만에 올림피아코스로 임대했는데 200억에 사갔는데 몸값이 44억이 된 걸 보면은 실축에서는 좀 못했나 보고요. 그래도 가속도랑 주력, 민첩성 여전히 꽤 높고 천재성도 18로 높고요. 개인기랑 드리블도 괜찮아서 몸값이 싸니까 오히려 여전히 저렴한 경주마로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젤송마랑 똑같이 25세가 된 게 좀 성장 가능성이 아쉽긴 한데, 저렴한 경주마 필요할 때 가성비용으로 괜찮을 것 같은 느낌? 아니면 추억팔이죠 뭐. 그 다음 살짝 데반그린 한번 봅시다. 이 데반그린은 리그2에 있는 스컨도프에 소속돼 있는데 몸값 보면은 마탱이 제대로 같고, 하부리그 용이긴 했는데 원래도 달리기도 꽤 빠른데 나머지가 그냥 아예 마탱이가 같네요. 얘는 이제 더 이상 못 쓸 것 같고, 그 다음 녹토마를 대신해서 세 번째 명마자를 차지한 아다마 트라오레.
아다마 트라오레를 보면은 아다마야 지난 시즌에 실축에서 워낙 터졌기 때문에 울버햄튼에서 어빌을 잘 받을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가속도랑 주력 20씩 진짜 미쳤죠. 달리기 왕이고 민첩성 15에다가 균형감각 15, 몸싸움 17 받아가지고 얘는 피지컬이 그냥 달리기만 빠른 게 아니라 탱크처럼 다 밀고 들어갈 것 같고요. 드리블도 18에 천재성도 18이어가지고 여전히 아다마는 FM21에서도 상대 수비를 다 뚫고 지나가는 명마의 모습을 가장 잘 보여줄 걸로 생각됩니다. 아다마는 지난작 FM20에서도 워낙 정말 좋았죠. 제가 울브스 할 때도 아다마 쓰는 맛에 했는데 그냥 일단 보는 것만으로도 보는 맛이 있는 재밌는 선수, 후회 없습니다. 이 선수는. 젤송마랑 부르마는 좀 아쉬워진 느낌이라면 아다마는 여전히 FM21에서 명마 1순위로 뽑히는 것이 당연하다 생각되고요. 한동안 경주마의 상징 같은 선수가 되지 않을까. 자, 그럼 젤송마와 부르마의 자리를 차지할 FM21의 명마 후보는 어떤 선수들이 있을지 한번 추천해 드려볼게요. 자, 가장 먼저 떠오른 선수는 뉴캐슬의 생 막시망 선수였는데 전작에서도 경주마의 면모를 보였고요. 실축에서도 지난 시즌에 진짜 경주마 같은 활약을 보여줬거든요. 능력치를 보시면 주력 가속도는 아다마에 비하면 좀 아쉽지만 그래도 빠르고 민첩성, 몸싸움도 14로 준수하고요. 드리블도 19, 천재성도 19라서 명마의 조건을 모두 갖췄다라고 생각됩니다. 수비수들 쭉쭉 뚫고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뭐라고 불러야 돼 얘를? 얘는 생 막시마? 막시마라고 불러야 되나? 아니 근데 이거 뉴캐슬로 시작해가지고 아다마를 영입해오면 진짜 쓰리톱 미칠 것 같은데요? 좌 막시마, 우 아다마, 원톱 칼럼 윌슨. 이 쓰리톱 놓으면은 어케막루 이거. 그 다음으로 추천드린 선수는 스타드렌의 제레미 도쿠라는 선수입니다. 전작에서 한번 써봤는데요. 주력이랑 가속도, 민첩성 좋고 천재성도 16으로 나쁘지 않고요. 개인기 드리블도 좋은데 사실 어빌은 앞에 선수들보다 낮아 보이는데 피지컬 많이 낮아 보이는데 나이가 18세로 워낙 어리기 때문에 앞 선수들에 비해서 좀 더 저렴하게 사와서 명마로 키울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싶어서 추천드리고, 과연 이 선수 도쿠마가 될 수 있을지. 도쿠마. 그리고 전작에서는 아마 랜덤 포텐이었던 것 같은데 이번 작은 어떨지 혹시 에디터 쓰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에디터 없이 한 지가 좀 돼가지고. 근데 얘는 딱 어빌만 딱 봐도 포텐이 낮을 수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요. 천재성도 높고 이 포텐이 낮지는 않을 것 같은 포텐이라서 키워볼 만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도 선수 검색을 좀 해봤는데 도디란 선수가 있더라고요. 도디 루쿠바키오? 헤르타 베를린에 있는 선수인데요. 22살에 이 정도 분배면 또 저렴이 버전 아다마 트라오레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달리기 피지컬 좋고요. 천재성 17에 개인기 드리블 좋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하부리그까지는 안 갈 것 같지만 약간 가성비 아다마 느낌으로 쓸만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전작에서도 좀 유명했던 것 같은데 올리버 버크라는 선수가 있었거든요. 올리버 버크라는 선수가 약간 하부리그용이었던 것 같은데 달리기 피지컬 정말 좋죠. 예, 천재성은 낮은데 피지컬이 전반적으로 너무 좋고 키도 큽니다. 근데 얘 언제 셰필드로 왔냐? 얘 약간 하부리그용했던 것 같은데 1부 리그 선수네요. 몸값도 120억이라서 도디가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피지컬은 얘가 더 나은데. 이번 시즌에 셰필드로 60억에 이적을 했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지금까지는 달리기 빠른 양쪽 윙 선수들만 소개해드렸다면 달리기 빠른 수비수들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뭐 카일 워커 빠른 거는 다들 아실 텐데 나이가 벌써 30살이고 얘는 이제 맨시티 선수니까 맨시티를 직접 하는 게 아니면 사오기는 힘든 선수일 것 같고, 첫 번째 소개해드릴 선수는 브라이튼에 있는 램프티란 선수입니다. 이 램프티 선수가 가속도 20에 주력이랑 민첩성 16씩, 기술적인 어빌은 낮지만 달리기가 워낙 빠르고요. 나이도 아직 19세에 불과한 선수이기 때문에 성장 가능성도 충분하다. 이 수비력보다는 달리기를 통한 공격력을 극대화시키는 전술에 어울릴 것 같은데, 아무래도 4백보다는 3백에서 윙백으로 좀 더 공격적으로 쓸 때 괜찮을 것 같은 선수입니다. 그 다음은 뉴캐슬의 예들린이라고, 이 예들린 이 선수가 27살인데 그냥 달리기 하나 보고 피지컬적으로 너무 좋은 선수더라고요. 아니 뉴캐슬은 무슨 아다마만 사오면은 경주마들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오른쪽에 예들린 아다마 놓으면은 측면 그냥 폭파시킬 것 같고, 거기에 또 왼쪽 윙백은 자말 루이스 이번에 데려와가지고 무슨 너무 달리기 빠른 선수 너무 많네요, 뉴캐슬에. 이럴 줄 알았으면은 EPL 팀 추천 뉴캐슬 할 걸 그랬네 이거. 선수 검색에 이렇게 가속도 18, 주력 18로 검색을 해봤는데요. 진짜 달리기 빠른 선수들은 여기 음바페 있고, 음바페도 20, 20 미쳤죠. 그냥 어빌이 미쳤고, 그 밑에 있는 마네도 18, 18에 피지컬 미쳤고 어빌 다 미쳤고, 그 밑에 있는 게 살라. 살라는 무슨 피지컬이 점프거리 하나 빼고는 미쳤네요 얘도. 이렇게 내려보다 보니까 좀 유명한 선수들 있다가 여기 이제 아래쪽에는 처음 본 선수들이 있더라고요.
여기 특히 센터백인데 21살인 선수가 있는데 처음 봤어요, 저희 선수. 타일러 마그로이어 라고 읽어야 되나? 타일러 마그로이어? 얘도 명망가? 마그로이어? 맥그로이어? 약간 맥과이어 짝퉁 같기도 한데 짝과이어. 달리기 일단 가속도 20, 주력 19 미쳤죠? 이게 센터백인데 이 정도 피지컬, 이 정도 달리기 나온 선수가 거의 없거든요. 달리기 진짜 빠른데 나머지 기술적, 정신적 능력, 기술적이 특히 많이 떨어지는, 이런 선수는 이제 육상 선수로 했어야 되는데 육상 했으면은 크게 컸을 텐데 왜 축구를 해가지고. 근데 어쨌든 몸값이 1억이 안 되기 때문에 나이도 어리고요. 하부리그에서 센터백 시키면은 그냥 피지컬로 다 씹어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선수인데요. 이 선수는 하부리그 할 때는 저는 괜찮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는 아메드 무사? 아메드 무사라고 이제 자유계약 선수도 있긴 한데요. 피지컬 달리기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제 나이지리아 국적이라서 얘는 하부리그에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비자가 아예 안 나올 것 같고, 여기 마네, 케쿠타 마네라고 짬마네가 있더라고요. 짬마네. 가속도 18, 주력 18인데 생긴 것도 마네랑 얼추 비슷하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FM21 새로운 명마 후보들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1번 명마 아다마, 아다마 트라오레는 당연히 명마의 상징 같은 선수고요. 뉴캐슬의 막시마, 생 막시맹 선수도 당연히 유력 후보로 들어갈 것 같고요. 그 다음 제가 추천드린 선수는 도쿠마, 제레미 도쿠 선수인데요. 현재 18살이라서 현재도 나쁘지 않은데 향후 성장 가능성까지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헤르타 베를린의 도디 선수도 22살에 가성비 아다마로 쓸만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젤송마랑 브루마도 여전히 괜찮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다른 포지션 윙백의 브라이튼 소속인 램프티랑 뉴캐슬의 예들린까지 소개를 해드렸고, 하브리그의 육상 선수인 마그로이어까지, 얘는 진짜 하브리그에서만 써야 될 것 같긴 해요. 이렇게 달리기, 주력이랑 가속도를 중요하게 보는 이유는 FM이 대대적으로 피지컬 망게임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정신적, 기술적 능력치보다 피지컬적 능력치가 좋은 선수가 활약이 좋은 것 같은 체감이 좋다라고 느껴지기 때문인데요. 이제 막 발매된 FM21의 명마 자리는 어떤 선수들이 차지할지 이제 슬슬 플레이하다 보면은 알려지겠지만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경주마에 어울리는 선수들 한번 소개해드려봤습니다. 그 중에서 뉴캐슬 감독해가지고 아다마 영입해오는 게 진짜 좋을 것 같다니까요. 이 라인업이 진짜 미쳤어요. 막시마, 여기 아다마 있다고 보고 예들린, 자말 루이스까지 측면이 거의 미쳤다. 돌았다. 끝!